저는 저번 주에 참석을 했고요. 어, 계단을 참 오르는 게 좀 저는 좀 힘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주 전에, 아, 삼 주구나. 삼 주 전에 이제 정형외과 가니까 엑스레이 찍어보더만은 아무래도 상태가 좀 안 좋다. 그, 시술을 하던 가능성이 많고 좀 의사들이 겁을 좀 많이 주더라고요. 엠알아이를 찍어봤고 이제 좀 상태가 악화되면은 못 걸을 정도로 이렇게 심할 수가 있으니까 걷는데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우연히 이제 하고 이제 검색을 걷는 방법에 대해서 검색을 하다가
핏짜 뭐 예,
예, 검색을 하다가 어, 요 지금 등산 바이블의 핏짜님 만나가지고 저번 주에 와서 어, 걸어보니까 어, 지하철 계단도 내려가 보고 딴 데도 이제 오르막 내리막 걸어보니까 지금 현재는 통증이 없어졌어요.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고맙습니다.
<laughs>
뭐 더 이야기해야 될까요?
뭐 마무리 하십시오.
아, 예, 뭐 오늘 또 뭐 열심히 하셔갖고, 예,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등산하는데 뭐 삶이 즐겁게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올라오니까 좀 높네. 아까 <laughs> 밑에서 때는 어, 이거 미끄러서 넘어질 것 같은데 뒤로 하면.
어, 미끄러워. 어머, 이거 어머, 애복 구한대 경차가 내가 올라와 보니까 그러노.
그렇겠다.
엄마 스틱 잡아야 된다 이러면.
허리 신경 쓰세요, 허리.
저 지점이라니까.
신발이 미끄럽노? 왜 이러지?
저 지점이라니까.
신발은 미끄러운 것 같아.